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될 수 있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델로 형 화면을 보는데 동그라미 화면을 되는 거 아니야?
다들 그 방송 켜주시고요.
그쵸?
아, 잠시만요.
그림판이나 포토샵을 켜주시면은 시청자분들도 편하지 않을까요? 그 저희가 뽑아서 뽕구님이 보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그걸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428이라고 하시는데 428
428.
428.
그려주시면
오! 처음부터 일단 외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동그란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얇은 목에 그 사람의 그러니까 오이같이 생긴 몸이 하나 있어요. 가지랑 가겠다. 오이보단 가지에 가까워요. 목 바로 밑에 쪽에 이제 그 손을 모으면서 거기에 이제 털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손에.
네.
그리고 길다란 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귀 끝자락에 털이 달려 있어요.
있어.
존나 징그러운데.
그리고 눈썹이 되게 길어요. 그리고 눈은 여간이에요. 그 몸통 끝자락에 다리가 달려 있어요. 양쪽에.
A few moments later.
정답 공개해주세요.
자, 정답은 여름입니다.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그렇지. 자, 그러면은 우리 델로님부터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미안해.
아, 델로님의 그림은?
<laughs>
<laughs> 와, 저 뭐야?
야, 저거, 나 정답! 정답! 몸 빼고 얼굴만 주펄.
야, 확실히 꿀벅지긴 하다.
아니
진짜 꿀벅지다, 야.
근데 진짜 나는 묘사한 대로 했어. 아니 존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게.
네, 잘 봤고요. 자, 다음은 통깡이님 보여주세요.
아, 개웃기네.
꿀벅진데 발 설명이 없어가지고 약간
발이 없잖아요. <laughs>
과연?
카밀같이 싸우는 애인 줄 알았지.
<laughs> 팔이 너무 짧잖아. 티라노사우루스야, 무슨?
해리포터 만드라고라 아니다, 이거?
근데 저 캐릭터 솔직히 말하면은 제게 존나 빨리 달리면 저렇게 보이지 않을까요?
저거 뽑으면 소리 지를 것 같아.
자, 통깡이님은 이렇게 그려주셨고요.
만드라고라 식물계 몬스터.
자, 다음은, 예, 우리 <laughs> 마구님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뭐 거의 뭐 근접하게 그리지 않았나?
오!
잘했는데?
오, 마구노.
잘했다.
니가 에이스다, 야.
예.
아잉님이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왈도쿤.
아, 저 진짜 <laughs> 중간에 알고 있었는데 이거 수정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그대로 그냥 그렸거든요. <laughs>
<laughs> 아, 저 뭐야?
야, 이거 다 비슷하게 나온다.
아, 예, 이렇게 나오네요.
아니,
자, 그럼 마지막 저죠?
네.
저는요, 그 뽕구님의 설명을 듣고 중간부터 알아차려가지고 급격히 유턴을 했습니다.
뭐야 이게?
이것도 뭐야?
몸통끝까지.
불쾌.
야, 차라리 나랑 통깡이가 그린 게 더 낫다, 씨.
왜? 아니, 니들보단 나아, 이 새끼들아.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솔직히 그냥 장마군 빼고 다 싹 쳐야 돼.
<laughs> 자, 이번에 뭐 자기가 해보고 싶으신다.
아, 저요.
아, 제가 한번 설명해 볼래요, 그러면.
아, 그러면 델로 먼저 하자.
아, 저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델로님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감 531 골라주시면 돼요.
야, 이거 설명 어떻게 하냐.
화이팅!
자, 그럼 설명 갈게요. 자, 일단 머리가 무슨 이제 개머리처럼 생겼어요. 개머리.
개가 그 옆으로 걷는 개요 아니면은 멍멍이요?
아, 그 강아지 멍멍이.
아.
강아지게
귀가 되게 복실복실한데 약간 뭐지? 닭날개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귓볼 쪽 이제 사람을 치면 귓볼 쪽이 무슨 약간 이제 무슨 촉수가 달린 것처럼 뭔가 대롱대롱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느낌.
그런 건 포켓몬이 아니라 야엔이 아니야.
네네네.
그리고 이제 팔이 이렇게 있는데 팔이 되게 짜리몽땅해요. 몸통 무슨 그냥 항아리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팔이 짜리몽땅해요. 목이 없어요. 얘는 그냥 목이랑 머리를, 아니 뭐지, 이 팔이랑 어깨 몸통이 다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거의 돼지 새끼 마냥.
아. 어.
아, 그래?
그리고 손가락이 3개예요. 다리
뭔가 알 것
이거
이제 또 바로 설명 갈게요.
같은데.
발목이랑 발은 있는데 허벅지라고 하는 그 부위가 없을 정도로 되게 짧아요.
A few moments later.
나 알았는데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됐어.
난 이미
자, 정답은 다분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아, 맞지.
그렇지.
이제 다분히 팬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누르시고 이번에는 또 정반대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고개.
일단 저부터 올릴게요. 그 델로님의 설명 듣고 최대한 <laughs> 비슷하게 해봤어요.
어떻게?
<laughs> 저거는 무민이잖아요. 저게 어디에 봐서 다분이에요. 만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저거 무민이에요.
아니, 무민이라니요. 말이 심하시네요.
근데 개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저 귀 때문에 약간 미용실에서 많이 보이는 그 푸들 같아.
아, 저런 애들 특 이름 예삐 초코.
아, 예. 뽀삐.
조용히 하세요. 자, 다음 아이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 같은 머리에 당나귀 같은 비랑 그리고 촉수가 들어있고 핑크색이랑 노란색.
아, 닭날개처럼 보이긴 하네.
야, 저게 뭐야? 저거 그거 봤어요. 니켈로디언의 개새끼 아니에요 그거?
예! 야, 기대!
그 존나 놀라는 그 분홍색 강아지.
쟁이 강아지 털이지.
죄송합니다.
어, 맞아.
대머리 그 와중에 개머리 디테일 개쩌네 씨발.
<laughs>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아, 잠깐만. 개머리가 저 개야?
그 개야.
저 개라니까.
맞잖아.
좌우개 말하는 줄 알았어.
개머리처럼 생겼어요. 개머리.
옆으로 걷는 개요 아니면은 멍멍이요?
아, 그 강아지 멍멍이.
자, 다음 장마군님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좆됐네. 아, 저는 진짜 이거 DS 하면서 굉장히 많이 봐가지고, 예, 보면은,
그쵸, 그쵸. 블랙 앤 화이트에 많이 나왔죠.
와, 잘했네.
아, 얘가 진짜 눈치가 빠르네.
야, 얘 진짜 진짜 잘 알아듣는다.
예?
잘한다.
심지어 쟤는 그걸 포켓몬을 해서 더 잘하나 보다.
마군이가 잘하네.
도쿤이 형, 의외로 마군이가 제일 트롤일 줄 알았는데 제일 잘하네.
그러니까 유일한 정상인이었어. 자, 다음 통깡이.
아이고.
그 델로가 먼저 올리면 안 됩니까? 저 욕 먹을 것 같아서 마지막에.
난 설명해줬잖아. 내가 설명했잖아.
델로는 설명을 했어요.
아, 너 델로가 설명했구나.
아, 그럼 다음 봉구님 올려주시면 돼요.
아, 저는 중간에 깨달아가지고.
와!
존나 무서워 씨.
야, 괴물이잖아, 저거는, 그냥.
저거 다분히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저런 느낌일 것 같아. 아, 개무섭게 생겼.
정답! 데몬즈 소울 몬스터. 이제 마지막 다분이 그림 통깡님 보여주세요.
2대2로. 와.
저 근데 이거 먼저 말씀 좀 할게요. 저 포켓몬 일단 안 했고요. 진짜로 이거 장난 반 섞이긴 했는데 진짜 긴가민가 했고요.
나가리 닥치고 빨리 올리기나 해.
아, 씨발, 나 진짜로.
얼마나, 뭐야?
Hello there. 씨발 야.
수천 년 지나.
다른 애가 나왔잖아요.
왜
야, 파란 눈에다가 노란색을 했지.
정답, 주다이.
아, 근데 확실히 근데 들어가긴 들어가 있다, 요소들이.
맞는 말이긴 해요.
들어가 있어.
야, 촉수 어디 갔어?
근데 포켓몬스터 그리라 했잖아.
촉수.
머리카락이 촉수 같다며.
아니 씨발.
포켓몬스터 그리라 했잖아 이씨. 자, 하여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듀얼 몬스터.
여기서 그나마 에이스는 <laughs> 마군이네요.
몬스터.
예, 잘 봤습니다.
아, 아니니까.
그러면 통캉쿤이 한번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도감에 제가 번호 알려드리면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찡찡찡.
471 나왔습니다. 통캉쿤.
471. 일단은 그냥 전체 외형 바로 얘기해도 돼요?
네네.
예예.
말해도 돼요.
예, 예.
완전 그냥 강아지야. 완전 그냥 그 푸들 성체 정도? 거기에다가 큰 마름모 귀가 있고 그 안에 또 작은 마름모로 이제 안에가 있어.
아,
그리고 개비스콘 같은 동그란 머리에 그냥 맨들맨들한 머리거든요. 앞머리 쪽에 기사 투구 앞에 내려오는 것 마냥 앞머리가 있고 그 양 옆에 옆머리가 내려오거든요. 바로 이쁘게 길고 크게.
이런 느낌인 거지.
근데 그 끝에가 또 마름모야. 발 4개 다 손목부터 발까지 청록색.
어.
거기에다가 꼬리도 아까 얘기했던 옆머리처럼 얇게 시작해서 점점 크게 쑥 가는데 끝에가 또 마름모.
다리는
그리고 앙칼지게 웃는 표정. 앙칼지게 웃는 표정.
앙칼지게 웃고 있다고?
칼진년.
A few moments later.
자, 통깡님은 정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켓몬의 정답을 알려주세요.
글레이시아.
그렇지!
그치, 그치.
개야!
와, 나 미안해 진짜.
아 얘야?
얘 진짜 인기캐야 얘도.
나 얘 알지.
자, 그러면은 그냥 제가 꼴리는 대로 부를게요. 첫 번째 델로님. 근데 기대주거든요 어찌
저요?
기대주.
보면. 델로님이 그린 글레이시아는?
예. 거의 동네 똥개 강아지 실패거든요.
예.
<laughs> 왕, 야비씨.
뭐
멍멍 야비.
야비씨. 오, 근데 머리 디테일은 비슷해.
잘했어요.
아
머리 디테일은 최선을 다했는데요?
저런 느낌이구나. 나는 기사 그거길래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지.
약간 야비시멍이네요. 야비시멍. <clears throat> 델로님이 그려주신 야비시멍이었고요. 자, 다음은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은 뒤로 하고 우리 마군님 먼저 보여드리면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보여주시죠.
오.
오! 아, 너 진짜 잘 그린다.
오.
야, 얘 뭐야?
얘 수상할 정도로 이쪽에 진심인데? 야, 마군아, 너 설마.
예?
그러면은 이제 다음은 <laughs> 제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와.
중간에 글레이시아를 아는데 안타깝게도 글레이시아의 생김새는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그렸습니다.
야, 저거 나랑 같은 미용실 다니는 뭐 약간 뭐가 삐삐우 이런 느낌 아니냐 저거?
뽀삐.
아니, 푸들같이 생겼다길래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뭐 나름 평가치로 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기대주 두 명이죠? 썸네일러 분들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이님부터 보도록 하죠.
아니요, 아니요, 기대하지 마세요.
아이나 형 기대한다.
아이님이 그리신 건
아, 다 푸들이야, 왜?
<laughs> 씨발 버리고 있네.
있었는데 이름을 몰랐어요.
아,
정답 동네 미용실 트리케라톱스 컷.
저거 동물학대요. 카드 꽂아놓으면 어떡해요.
현이야 씨.
야, 씨발, 특패 당한다, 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뽕구님 한번
오, 기대된다.
아, 저는 얼굴을 잘못 그려가지고.
보도록 하죠.
와, 개새끼네 그냥 저거.
끔찍해. 끔찍해. 야, 이거 쭈뽀뽀 아니냐?
야, 이거 존나 불쾌해, 씨발.
아, 이거.
와, 야, 이거 성질 좆더러워 보여 진짜로.
이 새끼한테 가까이 가면 안 돼. 이거 물려, 이거. 자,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모두 유바.
안녕.
유바.
유바.